제가 한동안 요즘 바빠서 뜸했는데 몇 해 전까지는 초등학교 친구들을 좀 자주 만났습니다. 자기들끼리 아무 격이 없이 대화하면서도 막상 저와 대화하는 것을 편하게 생각하지 않는 친구들이 간혹 있었습니다. 또 여자친구들은 그 도가 많이 심했죠. 권사가 몇 명 있다 보니까 자기들끼리 예자하면서 저한테 꼬박 권, 목사님이라고 이제 그런 그 존대까지 합니다. 이게 참 거북했어요. 제 옆에 있는 친구에게 막 허물없이 대화하다가 저한테 또 존대를 하니까 좀 분위기가 자꾸 다운되잖아요. 대화 분위기가. 또 모교회 영남교회에서도 청년 시절을 보낸 친구들이 가끔 보이는데요. 그 가운데 뭐 권사도 있고 집사도 있고 목사도 있고 장로도 있고 우리 전도사도 있고 여러 직분을 많이 가지고 있는데 그 영남교회 장로가 다른 친구들에게는 허물없이 반말로 대하지만 그 영남교회 목사에게는 아주 깍듯하게 존대를 합니다. 그 목사 친구는 이제 장로 친구에게 편하게 반말하거든요. 근데 이 친구는 그렇게 합니다. 또 저한테도 존대하죠. 근데 저한테 존대하는 건 그 장로가 저와 이렇게 교분이 별로 없었기 때문에 <laughs> 그럴 수 있는데 그 목사 친구는 어릴 때 친구인데도 그렇게 합니다. 근데 이렇게 격이 없이 지내고 싶은데 목사라는 신분이 자꾸 그런 영향을 주는 것 같습니다. 사실 목사는요, 종교인이라는 속성을 빼면 아무것도 아닙니다. 어려워하거나 거북하게 여길 필요가 눈곱만큼도 없다는 겁니다. 친구는 친구죠. 사석에서요.